아저씨 좀안아고 있어 스스 좀뜯어 주세요. 진짜 지 파리가 파리는 어떻게 할수 파리 끈끈이를 달을 수는 없잖아. 그거 다가 파리 네 음, 맛있어 보인다. a y o my c h e Hi, hi everyone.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 주세요. 아렇게이려가는 <laughs> <laughs> 거야? 아? 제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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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우리 모래, 우리 저기 모래 그 위에 산 끝까지 올라가 볼까? 그치? 너무 예쁘지? 이제 네, 이게 해지는 걸 볼려고. 아빠 뭐, 좀더 까줄게. 됐어, s s e 우와! 우와! 너무 이쁘다! 이쁘지? 맘마 먹네? 아, 숯불 좋아해?

어저 멀리있다 이번에는 대박이다 대박 아 이거 쓰 이거, 뭐, 베이비 조심 어머머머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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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봐이거봐왜 뭐, 뭐. <laughs> 저리 걸쳐있지? 너무 못생겼어 너무 못생겼어? 그래도 그래도 귀엽잖아. 어눈 감고 있어? 눈 떴다. 승아눈 떴어. 다시 눈 감아. 와 진짜 크지 않아? 어 엄청 커. 승헌아 이리 와봐. 여기도 있어. 이쪽. 아, 뭐, 여기 여기. <laughs> 우와. 어? 와. 와. 대박인데? 너도 이 Let us take it, please.

다 맛있어 보이지 않아? 어. 우와 이거 봐. 장난 아니다. 이게 진짜 플래식이네 아, 이것도, 이것도 맛있어. 예. 지엠 버거 버러, 아드리코 도로로~ 도아드리도 링크맨이는~ 많이 먹고 싶어요~ 아찍고 있어~ 응~ 찍고 있어~ 야, 나오 수도 있 근데 이거 좀~! 얼굴을 좀 작게 나오게 좀 옮겨야 되는거아이가 <laughs> <laughs> 너무 현실적이야. 어. 아. <laughs> 진짜 <laughs> <laughs> guys. Thank you. Thank you. 아, 우리 프라이 시킨 거가 이게? 그냥 일반 프라이네. 이게 하나는 트러플이고 하나는 뭐였지? 우리 트러플. 아, 이게는 이거는 그냥 커리 디브스인가 보다. 아, 아, 여기 커리 디브스 들어가 있네. 어. <laughs> 이야. <laughs> <laughs> yeah. 빵 맛있겠다. 번 이게 브리오슈 번이야 뭐라고 하는 브리오슈, 어. 브리오슈브리오슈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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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하면 중국말 같지? <laughs> 브리, 브리오쉐, 브리오슈브리오슈 브리오쉐, 브리오쉐. 약간 오 이만 내가 소매지지. 독해 약간 내가 독한 같해 잠깐만 이거 가지고. 1 5 5이라 얼마지? 75,000원. 저녁 한끼 75,000원 괜찮죠? 아, 네. 그거 <laughs> 나 어, 뭐... <laughs> 네. Oh, later. Birthday, before. Birthday, before. Birthday. What? So my birthday July birthday is now <laughs> maybe birthday treat before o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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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uh, So that's why That's why. <laughs> thank you, thank you <laughs> nice oh. Stars. Oh. Don't do your blood thing There we go again that is what Too much sugar in the morning <laughs> Yeah Sugar Rush yeah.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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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Okay, okay. Now we are s a y i n e s I n e r e to o l r g o to e 아 be. to l d i g o i t e t o i r is i r is 려가 너무 좀안 보이네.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